1977년 설립 이래 오직 생명의 물만을 생각하며 묵묵히 걸어온 워터스의 역사. 깨끗하고 건강한 물을 향한 워터스의 발자취입니다. 전 세계 60여 개국 수출. 세계가 인정한 워터스의 기술력입니다. 우리 몸에 매일 필요한 물, 정말 안심하고 마실 수 있을까? 수도관의 녹, 잔류염소와 불소 등 화학물질의 잔존 세균까지. 매번 사먹기엔 무겁게 드러나르기도 힘든데. 지출도 만만치 않고 빈 페트병 플라스틱은 환경 문제까지. 정수기를 놓자니 번거로운 설치 과정에 공간도 차지하고. 주전자형 정수기는 작고 간편한데 정수력은 괜찮을까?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워터스가 선보이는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알칼리 미네랄수를 간편하게 만나는 방법. 에이스 바이오 플러스. 녹찌꺼기, 잔류염소, 납, 구리 등의 중금속, 불소, 비소, 세균, 잔류농약 등 유해물질 최대 99.99% 제거. 워터스만의 미네랄 생성 시스템은 60가지 천연 필수 미네랄이 함유된 알칼리 미네랄수를 만듭니다. 특수 마그네틱과 bioball이 물의 클러스터를 작게, 부드러운 물로 체내 수분 흡수가 빨라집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에나 간편 보관. 필터 한 세트면 무려 2000리터 사용 가능한 놀라운 경제성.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경제성에 환경도 지키는 착한 정수기. 워터스 에이스 바이오 플러스. 다년간의 기술이 응축된 워터스만의 미네랄 알칼리수를 생성시키는 필터. 100% 천연 소재 필터로 한 번 더 깨끗하게. 녹찌꺼기, 잔류염소, 납, 구리 등의 중금속, 불소, 비소, 세균, 잔류농약 등 유해물질 최대 99.99% 제거. 간편한 설치와 더 간편한 세척. 누구나 쉽게 사용 가능합니다. 완벽한 정수력에 미네랄까지 놓치지 않은 워터스 에이스 바이오 플러스. 깨끗한 미네랄 알칼리수를 가장 간편하고 경제적으로 마시는 방법. 워터스 에이스 바이오 플러스.